안녕하세요. 프로기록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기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바로 쫀쫀 매듭 기법이에요. 제가 이제 저번에 탄탄 매듭 기법 소개드렸는데요. 탄탄 매듭 기법은 이제 탄탄하고 늘어나지 않는 특징이 있으나 약간 딱딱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쫀쫀 매듭 기법은 일반 기법으로 뜨는 것과 탄탄 기법으로 뜨는 것은 딱 가운데 정도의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늘어나지 않으면서는 얇고 물렁물렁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제가 이 기법을 발견하고 여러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빨리 알려드리고 싶다. 빨리 영상 찍어서 올려야겠다. 계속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이게 정말 유용한가? 이게 가지고 나갔을 때도 늘어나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이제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봐서 영상에 올릴 수 있는 작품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걸 고민했던 시간들이 좀 있어서 이제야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쫀쫀 매듭 기법을 활용해서 가장 간단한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버즈 또는 에어팟 파우치예요. 그런데 버즈나 에어팟이 없더라도 강아지 산책 파우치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푸푸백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바로 요 귤 파우치인데 제가 오늘은 사과 파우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말목 하나를 준비해서 손에 두 번 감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를 더 준비해서 마찬가지로 손에 두 번 감아줍니다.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이렇게 교차해서 잡을게요. 얘도 고리를 같이 잡겠습니다. 그럼 고리가 두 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 고리에 먼저 양말목을 두 번 감은 걸 집어넣고 아래에서 위로 쭉, 얘도 풀리지 않도록 양말목을 두 번 감아서 넣고 아래에서 위로 쭉 하고 여기 코 두 코 나왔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뒤집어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시면 준비가 된 겁니다. 여기 끝에 고리에 손을 넣고 이렇게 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코를 만들어 주셨으면 이 고리랑 여기 고리랑 잡을 건데요. 이 고리를 이렇게 다 잡지 않고 끝에 두 줄만 잡아서 이렇게 같이 잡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양말목을 준비해서 거기에 넣어주세요. 네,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쭉. 이번에도요, 다 고리를 걸 때 어디에 거냐면요, 이렇게 다 잡아서 거는 게 아니라 여기 뒤에 두 줄만 잡아서 거는 거예요. 양말목 두 번 감아서 넣고 아래에서 위로 쭉 이렇게 한 바퀴 쭉 다 돌려줄게요. 두 줄만 잡아서 자, 이렇게 처음으로 돌아오면요, 여기 아까 마무리했던 매듭이 보이실 거예요. 마무리 매듭 보시면 두 코인데 하나만 걸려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 두 번 감아서 넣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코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는 이 방향으로 갔다면 이번에 이 방향으로 가서 코 만들어 줄게요. 계속 방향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갈 거예요. 그래서 코 방향을 왼손으로 했다, 오른손으로 했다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 오른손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과 뒤가 조금 모양이 다르죠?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밖이에요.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렀으면 얘랑 또 여기에 두 줄 같이 잡아서 양말목 두 번 감아서 이렇게 걸어주시고, 아까 마찬가지로 한 바퀴 쭉 다 둘러줄 건데 두 개 다 잡는 게 아니라 뒤에 두 줄만 잡아서, 뒤에 여기 두 줄만 잡아서 만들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왼쪽으로 갈 거예요. 끝에 고리 하나 잡으시고 왼쪽으로 쭉. 자, 이렇게 둘렀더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얘랑 얘랑 또 끝에 두 줄, 그러니까 앞 뒤쪽에 두 줄 잡아서 같이 놓고요. 이번에는 얘는 잠시 이렇게 해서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고정해 두고요. 자, 이제 ip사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두 개 준비하셔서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너무 꽉 당기지 마세요. 곧 꽉 당길 거지만 여기 고리 있죠? 고리를 딱 잡아서 양말목을 두 번 감아서 넣습니다. 고리 또 같이 잡으시고요. 그 고리에 양말목 새로운 하나를 한 번 넣고 고리 빠지지 않게 고정하고 한 번 더 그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기회가 되시면 한 번 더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양말목이 너무 길면 이렇게 한 번 더 넣으셔서 얘랑 여기 고리 있죠? 그 고리를 이 긴 양말목에 넣어주는 거예요. 얘도 긴 양말목에 넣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게 싫으시면 아까 ip사귀 만들 때 한 번 더 빙글 돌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정도면 됐어요. ip사귀 모양 보이시죠? 자, 고정해두었던 거 푸시고 이 친구와 여기 고리 두 개 같이 잡고 ip사귀를 넣어주세요.
잎사귀 넣어주시고 얘로 우리 바느질 하듯이 이쪽에 한 번, 밖으로 나왔으니까 다시 안쪽으로 한 번, 안쪽으로 들어갔으니까 다시 바깥쪽으로 두 번 바느질 하는데 이때도 여기 두 줄만 하는 거예요. 두 줄만. 한 번, 또 뒤집어서 여기 고리가 지금 거슬릴 수 있으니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번, 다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한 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한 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번 하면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 부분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버즈가 있으시면 그 버즈를 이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버즈가 이미 케이스가 딱 붙어 있어서 좀 두껍긴 하지만 상관없어요. 잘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다지 두껍지 않으면서 예쁜 사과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쭉 잡아 당겨서 그냥 들고 다니실 때 매듭 지어서 들고 다니셔도 되는데 저는 이 나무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나무를 여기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로 줄였다가 얘로 푸셔서 열어서 버즈 꺼내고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사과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귀엽죠? 제가 이게 귤도 있어요, 귤. 얘도 정말 귀엽죠? 얘랑 얘랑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색상 때문에 그런 거고요. 똑같은 방법, 쫀쫀 매듭 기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파우치의 좋은 점은요. 이제 버즈를 넣고 가방 안에 넣어 다니면 이게 보호를 정말 확실하게 해줍니다. 보호를 확실하게 해주고 만약에 충전하고 싶다 그러면 충전 구멍이 여기 있네. 양말목이 얼키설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굳이 빼지 않고 바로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넣으면 더 충전이 수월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여기 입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꽉 쪼매도 입구가 보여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다는 거. 그 점이 굉장히 좋고 중요한 게 너무 예뻐요. 푸푸백으로는 어떻게 쓰는지도 보여드릴게요. 강아지 산책용 요거 비닐봉지 있으시죠? 이거 그냥 넣고 이렇게 입구를 빼주시고 닫아주시면 돼요. 진짜 귀엽죠? 이렇게 그냥 이거 딸랑 가지고 산책 나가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예쁜 사과 파우치 만드셔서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안녕!